안녕하세요. 김혜수 브로커님.
네, 안녕하세요, 폴 대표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영상으로는 우리가 오랜만에 이렇게 줌 미팅을 하네요.
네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오클랜드에서 성대히 우리가 세미나를 하고, 그다음에 또 오는 5월 11일 날 우리가 브리즈번에서 엄청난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죠.
<laughs>
오늘은 제가 좀 궁금한 것들이 있어서 좀 부탁을 드렸어요. 뭐냐면은 interest rate가 어저께 발표됐나요? 오늘 발표됐나요? 오늘 RBA에서 네 번째로 동결을 한다고 그랬죠?
예, 네. 네.
그러면 지금 몇 퍼센트로 동결이 된 건가요?
네, 이번에 cash rate 같은 경우에는 동결하게 이제 4.35%로 cash rate가 이제 동결이 됐습니다.
그럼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한 네 번째 동결이에요. 그죠?
네네.
아, 혹시 cash rate가 interest rate랑 뭐가 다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cash rate는 국가에서 정해놓은 현 이자율이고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은행에서 보는 거는 이제 retail rate라 그러나요? 뭐라고 부르죠?
Bank interest rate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네, retail rate라고도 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은행에 본인들 마진을 붙여가지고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들이 맞는 게 이제 은행 이자율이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은행 이자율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좀 고정이 돼야 되는데 이 은행마다 이게 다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1금융, 2금융, 3금융 이것도 조금씩 다르고요.
음,
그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게 은행마다 조금씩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게 계속 되고 있는 건가요?
네네. 은행마다 cash, 뭐, 아까 말씀드린 cash rate는 동일할 수 있지만, 은행 자체 내에서 상황에 따라서 주는 discount가 다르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은행마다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금리가 아무래도 좀 다르세요.
음. 또 본인 사정에 따라 다 다르다는데 그것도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영주권 있으신 분들하고 시민권 있으신 분들은 이제 거의 비슷하시고, 이제 temporary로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더 높으실 가능성이 있으시죠.
한국은 1금융 이해로 가면은 좀 되게 문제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근데 호주는 아시다시피 뭐 저 같은 경우에 막 3금융, 4금융까지 쓰는데 그런 것들이 일반 소비자한테 불이익으로 오거나 이런 건 없죠.
네. 네네. 네, 호주, 제가 한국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호주로 말씀드리면은, 금융기관의 이제 compliance라고 해서, 이제 금융기관들이 이제 지켜야 될 어떻게 보면 선이죠. 이런 부분이 조금 strict한 편이세요. 그래서 ASIC 같은 경우에도 많이 involve가 돼 있어서 정부 차원 내에서도 이제 리뷰나 이런 부분이 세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처럼 뭐 등치 큰 아저씨들이 정장 입고 와서 문 두들기고 이런 일은 없잖아요.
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네요. <laughs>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사실 interest rate가 낮았을 때 꽤 많은 것들을 다 고정으로 바꿨어요. 이제 그것들이 뭐 3년, 4년으로 묶어놨기 때문에 hopefully 이제 2024년 말이나 2025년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풀리기 시작할 때 그때쯤이면 좀 interest rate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좀 어떤 희망을 갖고 있는데요.
네네.
또 그 필드에서 또 굉장히 열심히 proactive하게 하고 계신 브로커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일단은 저희가 보기에도 이렇게 꾸준히 이 금리를 가지고 진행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뭐 빠르면은 6개월 내에 아니면은 뭐 내년 초부터는 한 0.5에서 0.75 정도는 내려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왜냐면 미국이 내리면 전 세계가 쫓아서 내려야 되거든요. 미국이 올리면 전 세계가 다 같이 또 올려야 되고.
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인 건가요?
네네. 미국도 현재 동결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조금 드문 케이스긴 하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 내렸는데 호주가 올린 적도 있어가지고 뭐 거의 비슷하게 이제 움직이는 부분은 있지만 가끔가다 예상을 벗어나는 경우도 조금 있으세요.
음. 그러니까 호주가 이제는 큰형님 말을 듣지 않고 가끔씩은 내 맘대로 해보겠다.
<laughs>
이제 약간 좀 이런 기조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현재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손님이 10명이 있다, 뭐 100명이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몇 명 정도가 owner occupier고 몇 명 정도가 투자인가요?
실질적으로 이제 owner occupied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첫집 구매하시는 분들이 비율이 좀 더 많으시고요.
그럼 비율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마켓에? 아니면은 자가를 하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새?
거의 지금은 반반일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그럼 투자도 많이 들어왔네요, 이제.
같아요. 네.
작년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자가 비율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다시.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네, 자가가 훨씬 더 많으셨죠. 네네.
혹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부부가 합쳐가지고 뭐 15만 불을 버는데 자가를 산다 그러면은 진짜 론이 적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뭐 아무런 뭐 expense도 없고 뭐 어떤 부채가 없는 상황에서도 15만 불 있는 사람들은 거의 50만 불 빌리는 게 거의 달 거거든요. 대략적으로. 근데 투자로 하시는 분은 그거보다는 확실히 높잖아요.
네네, 그쵸.
만약 똑같은 사람이 자가가 아니라 투자를 산다 그러면 확실히 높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이자율만 바라고 떨어지기만 바라는 사람이 한 박스다, 한 트럭이다.
그런 생각을 저는 하는데 또 필드에 계신 분은 제 생각에 동의를 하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론 금액대가 나오시지 않아서, 아, 그러면은 금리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부동산을 다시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때 되면은 다시 또 뭐 재작년에 저희가 봤었던 것처럼 property booming이 다시 또 일어나겠죠.
이게 말이 붐이지 그냥 결국은 내 집 사기 아니에요. 이게 interest rate가 정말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번 년 말 또는 내년 초부터 이제 0.5 또는 0.75씩 내려간다고 하면 뭐 몇 차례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뭐 원하는 한 2%대나 3%대까지만 다시 내려가 준다고 하면 그러면은 은행 이자율은 거의 지금 6%대에서 한 4%, 4, 5%대로 떨어진다는 얘기인가요?
저희가 뭐 0.5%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지금 6%에서 그럼 5.5%가 정도가 되시는 거죠. 0.5%가 떨어지면은 상황마다 조금 다르실 수도 있지만 론 금액대는 한 2만 5천 불 정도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0.25%에.
그러면은 내가 이게 0.2, 0.5%가 떨어지면은 내가 빌릴 수 있는 어떤 금액이 5만 불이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나요?
네,
1%가 떨어지면 10만 불이 늘어나는 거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 2% 떨어지면은 일반 분들이 20만 불 정도가 더 빌릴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전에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금리가 한 3%대 정도 기억하시죠?
네. 네네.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시던 소득 연봉에 대비를 해가지고 거의 뭐 7배 이렇게 이상으로도 빌리셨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연봉의 한 4.5배 정도 생각하셔야 되시니까요.
와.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원래 보던 집들이 가격도 올랐지만 내가 시드가 있어도 빌리질 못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interest rate가 떨어지면 그동안 못 샀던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겠네요.
네, 그렇게 많이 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업계 내에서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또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 계시겠네요.
네네, 네네.
뭐 하긴.
내년부터는 아무래도 이번 년에는 어떻게 보면 퀸즐랜드는 아무래도 바쁜 부분이 있지만 다른 state들은 어느 정도 좀 캄 다운해졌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그렇게 퀸즐랜드처럼 바쁘지는 않는데 내년쯤에 이제 interest rate가 조금씩 내려가게 되면은 다시 또 이제 booming이 돼서 바빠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